이 사람이 특검에 팔 일에 첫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정 실장이 나오니까 만세를 하는 겁니다.
어, 만세를 불렀어요.
예, 어, 고생하셨다.
음.
바로 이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 그게 모든 것의 출, 출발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권성동 의원 체포 동의안 구속 발부될까요? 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입니다. 지금 핫한 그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통일교와 관련된 그 수사입니다. 이 지난 십오 일에 이 한학자 총재에 대해서 출석 요구를 계속 했는데 세 번째도 또 나오진 않았습니다. 특검이 이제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학자 총재는 어떤 혐의를 지금 받고 있는 겁니까?
네, 우선은 원래 오늘 나왔어야 했는데, 네, 다시 불출석 사유서를 어제 내서 지금 특검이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냈습니다.
그렇죠. 십오 일 오늘이죠. 음.
이게 한 총재가 어떤 지금 혐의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언론 보도가 굉장히 많이 돼 있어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음.
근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특검은 공소장, 그러니까 김 여사나 뭐 이 윤영호라고 하죠. 이 키맨이라 불리는 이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 한때 이인자라고 불렸던 인물입니다.
네.
이분을 구속 기소하면서 공소장에 이 정교일치 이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치와 종교를 하나로 하는 한 총재의 그 이상이 실현되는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국가정책으로 말이죠.
음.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지원하고 윤석열 정권의 창출을 조직적으로 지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이십 대 대선을 앞두고 조직적으로 대선을 지원했다. 또
대거 이제 당원을 가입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런 밀월 관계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윤핵관이죠.
음. 음.
특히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 뭐 공여한 혐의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한 총재가 무엇을 하려고 했냐? 당시 통일교의 교세가 좀 약화되고 있던 시점이었죠. 그러니까 아베 총리가 일본에서 피살을 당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전후 사정으로 인해서 뭐 동남아 내지는 뭐 남미, 아프리카의 세를 좀 확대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국가정책, 그러니까 오디에이라고 합니다. 공적개발 원조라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보다 좀 개발 속도가 더딘 저 해외 개발도상국들한테 국가자금으로 개발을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 사업의 규모를 늘려달라. 또 통일교의 그 교리상 이 가족, 세계 가족이 모두 하나로 뭉쳐야 세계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그런 교리가 있어서요.
음. 음.
그래서 판문점 일대에 유엔 사무국을 유치하는 게 이 사람들이 예전부터의 교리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음.
또 와이티엔 인수, 또 대통령 취임식 초청, 뭐 자기들의 그런 관련된 행사에 부총리를 초청하는 그런 것들을 청탁을 해왔다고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통일교 청탁 의혹과 관련해서는 이제 키맨으로 지금 지목되고 있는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 어, 이 본부장은 지금 구속이 된 상태인데, 통일교의 이제 실자, 진짜 실세는 이 정원주 전 총장 비서실장 뭐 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 정 씨가 이 통일교 청탁 의혹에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인물인지 좀 설명해 주죠.
네. 네. 유튜브니까 조금 더 기사에 나가지 않은 얘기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 이 사람이 특검에 팔 일에 첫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음. 그날 금요일이었고 이제 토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죠. 제가 이 기다리던 마지막 기자였습니다. 혼자서 이제 나오는 거를 이제 보거든요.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 다른 통일교 관련으로 조사를 받은 분들과 다르게 이분들은 이 밖에서 그 검은 저 셔츠, 티셔츠를 입은 남성 세 명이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정 실장이 나오니까 만세를 하는 겁니다.
음. 어, 만세를 하세요.
예, 어, 고생하셨다.
음.
뭐 그래서 무슨 그 신도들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다가가서 고생 많으셨다. 오늘 조사 무슨 얘기 하셨느냐 하니까 갑자기 이제 저를 밀치면서 예, 그 너 때문에 고생한 거 아니냐.
음. 음.
뭐 그런 <laughs> 되게 강경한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을 제가 통일교 관련된 조사를 받는 분들 중에 처음 봐서 아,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음.
단순히 그냥 이인자나 뭐 그런 이 속된 말로 그냥 비서 수준은 아니었을 것 같다 해서 좀 취재를 해봤습니다.
음. 음.
이분은 보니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통일교 그 무용단의 무용수로 미국에서 활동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네, 구십 년대에 귀국해서 그때 아직 문선명 그 교주죠. 네, 전 총재가 살아있을 때 한 총재, 그러니까 부인의 비서를 이제 맡은 겁니다.
네네. 음.
수행 비서였죠.
음.
그래서 오랫동안 계속 지근거리에서 보좌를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이 년에 문선명 총재가 별세하면서 또 통일교의 이른바 왕자의 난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음. 음.
뭐 삼남하고 한 총재하고 이제 지도권 다툼을 하는데, 이제 지도권 다툼을 하다 보니까 한 총재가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어진 겁니다.
음.
그래서 정원주 씨를 이제 이천십오 년에 비서실장으로 발탁하는데 마치 이 청와대 비서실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통일교대에서.
이 실권자의 자리에 앉혀준 겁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그 비서실 부실장에 앉힌 게 윤영호 씨입니다.
음.
그래서 정원주 씨와 윤영호 씨는 올해 이천십오, 육 년부터 통일교의 인사, 재정, 정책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좌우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라인에 있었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이 그래서 지금 공소장에 계속해서 이름이 등장하는 것도 너무 다 자연스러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거에 따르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뭐 이 윤석열 저 정부의 창출을 지원한다, 뭐 권력을 지원한다, 뭐 정치 자금을 건넨다, 뭐 이런 결정들이 다 최소 이 사, 세 사람들의 공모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특검의 의심입니다.
음.
실제로 그런 내용들이 계속 공소장에도 계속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정 씨는 왜 지금도 그럼 실세이냐? 이 최근에 특검 수사가 진행이 되면서 통일교에서 인사가 있었습니다. 팔월 십오일 전후로요. 그때 정 씨를 비롯해서 특검의 최소 참고인 조사까지 받은 사람들까지 모두 이 현보직에서 물러난 것으로 저희는 전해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에 정 씨가 개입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이 새로 취임한 통일교 세계선교본부장, 또 중앙행정원장 이런 분들이 정 씨의 측근으로 파악이 됩니다.
네.
또 세계일보 인사 뭐 이런 부분도 보면요. 이 이천십팔 년부터 그때 팔월에 물러난 세계일보 전 사장 정희택 씨, 정 씨와 형제자매지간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 씨가 통일교 내부에서 상당히 그 전횡을 펼쳐왔다는 지적들을 이 교단 안팎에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번 수사에서 또 한 총재 내지는 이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국민의힘 내지는 윤석열 정권의 창출을 좀 부적절하게 지원했다는 이런 밀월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이다.
음. 음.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부분도 좀 어, 관심을 가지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지금 그 권성동 의원 그 국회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 이제 통과가 됐는데, 예, 통일교로부터 이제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어요. 이 권 의원에 대한 불법 정치자금 수사, 여기는 어떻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네, 우선 <clears throat> 특검이 가장 신병 확보에 공을 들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일교 수사에서 권 의원의 사전구속영장의 표현을 보겠습니다. 이게 국회를 통해서 공개가 된 내용인데요.
네.
사건의 모든 발단은 국회의원으로서 청렴 의무를 위배한 피의자 권성동 의원입니다. 예, 불법 정치자금 수수다. 음. 그러니까 통일교와 윤석열 정권의 이런 부적절한 관계를 시작하게 된 모든 단초가 됐다는 것이 바로 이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 그게 모든 것의 출-, 출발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특검은 지금 팔월 이십팔일에 권성동 의원에 대한 사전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네.
근데 권 의원은 현역 의원이기 때문에 불체포 특권이 있어서 지금까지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을 표결하는 절차가 거쳤던 거고요.
네.
최근에 통과가 돼서 오늘 십육일입니다. 십육일 오후 두 시에 남세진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부장 판사 심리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열리게 됩니다.
내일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내일. 네.
아, 특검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특별검사 제도가 대한민국에 생긴 이래로 특검이 청구한 현역 국회의원의 첫 구속영장입니다.
네.
따라서 권 의원은 첫 신문대에 오르게 되는 불명예를 쓰게 됐고요. 어, 이 특검이 만약에 권 의원의 신병을 확보할 경우에는 이제 지금 영장에는 윤영호 씨로부터 그냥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그 혐의에 대해서만 적시하고 있는데, 지금 언급되는 걸 봐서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뭐 한학자 총재의 원정도박 의혹 수사를 무마했다는 의혹, 뭐 이런 것들이 공소장에도 적-, 적시가 돼 있는데요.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추가 수사, 또 권성동 의원이 추가적으로 정치자금을 받지 않느냐에 대해서도 특검을 의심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남부장님. 권성동 의원 체포동의안 구속 발부될까요?
좀 될 것 같은데요.
아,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지금 내일 오후에 <laughs> 영장심사가 있습니다. 어, 사상 초유의 어, 이 현직 어, 어, 의원에 대한 이 특검의 구속영장 청구 그리고 어, 심사가 실제로 어떻게 발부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지 내일 좀 저, 그 구속영장 실질심사도 관심 있게 좀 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건희 씨가 그 김상민 전 검사의 매간 매직 사건에 어떻게 좀 연루가 돼 있는 겁니까?
삼백억을 삼 년 동안 쏟아부었는데 십 년 동안 뭐 국가 미래를 발전 계획을 만들겠다 했는데 뭐 계획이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왜 위원장을 안 쳤는지.
음.
여러 가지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은 점으로부터 넘버 팔공공이구팔, 제가 숫자를 다 외우고 있죠. 하도, 하도 많이 <laughs> 언급이 돼서.
아, 대단한 기자입니다.
예. <laughs>
<laughs>
훌륭하신데.
아, 이거.